호신술 준비 중에 선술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잘 보시고 집에서 부모님과 함께 연습해보세요. 자, 마주 보시고 차렷! 상내! 커피! 바로! 여기서 단장님이 부분 단계로 하면 이쪽에 연결 동작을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수 왼발 들어가면서 상대 어깨를 잡고 오른손으로 손으로 멈추기. 바로 연결 동작 보겠습니다. 접! 이수 팔 들어가겠습니다. 왼발 앞으로 오른손으로 엄지손가락으로 상대 앞목을 잡고 오른발 옆으로 올리면서 팔 접기. 바로 자, 연습 동작. 접! 바로 삼수 들어가겠습니다. 자, 왼손 국선 오른손으로 어깨 밀면서 허벅지를 오른손 자, 연결 동작. 접! 바로 다수 한 팔로 던지기 들어가겠습니다. 왼발 들어가면서 목 잡고 겨드랑이 밑에 팔을 붙여서 던져주시면 됩니다. 연습 동작. 접! 바로 마지막 차렷! 상내! 커피! 바로 자, 보시고 자, 여러분 오늘 집에서 선술 부모님과 함께 해보시기 바랍니다. 자, 차렷! 상내!